사랑합니다. 봄비 내리는데 잘 오셨습니다. 이 봄비처럼 성령의 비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앞선 말씀 가지고 우리는 이리떼들 가운데 보내진 양들이다 말씀드렸어요. 무지렁이인 양들은 이리와 싸워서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리떼 가운데 보내진 양들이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지혜롭고 순결하게 그저 그 자리에 있으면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과 지옥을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며 인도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 양들이 이리떼 가운데 들어갈 때 한 가지 꼭 유념해야 할 게 있습니다. 내가 화평을 주러 세상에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노라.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진짜 검을 던져서 우리로 싸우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겁니까? 주님께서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세요. 사람이 아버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되리라. 정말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싸움을 일으키러 검을 주러 오신 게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 이 구절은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아니라 결과를 가르쳐주는 말씀이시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시니까 이 땅에 일어나는 일들을 묘사해 놓은 것뿐이에요. 그럼 반대로 이해하면요, 주님이 오신 결과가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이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님은 이 땅에 칼을 던지러 오셨을까요? 아니요. 화평을 주러 오셨습니다. 이 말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스가랴 구 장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시는지를 설명 다 해놓으셨습니다. 말씀 확인하시죠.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북이스라엘의 수도 에브라임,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 모든 이스라엘에서 말을 끊어버리겠다. 전쟁하는 활도 끊겠다. 그가 주님께서 보내신 주의 종이 이 땅에 오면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거다. 검이 아니고 화평을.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바다 이쪽 끝에서 저쪽 땅 끝까지, 땅 끝에서 땅 끝까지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화평을 전하러 오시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와보니 검을 던지는 것과 같은 결과가 나와요. 왜 그럴까요? 주의 뜻을 따라 지음받은 이 피조물들이 주의 뜻을 따르지 않고 반역했어요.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아요. 그러니 주님께서 하나님과 죄인을, 죄인과 죄인을 화목하러 오셨으니까 결국에 화목하지 않은 세상과는 검을 던진 것 같은 결과가 나타날 수밖에요. 우리 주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비교라는 방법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이유로 우리를 이리들 가운데 보내시는지 설명합니다. 사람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게 합당하지 않다. 사람이 아들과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게 합당하지 않아. 사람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그 사람 내게 합당하지 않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합당한 제자입니다. 주님께서 화평을 전하러 이 땅에 오셨는데 그 화평을 전하러 오신 분께서 하시는 말이 아버지 어머니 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 아들 딸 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안 돼? 말씀하셨어요. 사실 이 말씀도 이해가 많이 어렵습니다. 날마다 보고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사랑이 끝이 없어야죠. 내 배 아파 낳은 내 새끼들 사랑이 끝이 없어야죠. 그런데 비교를 하세요. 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삼십구 절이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기 목숨을 얻으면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얻을 것이다. 이 구절 때문에 그래요. 제가 지금 암송한 이 구절을 눈으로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저 구절 한번 잘 살펴보세요. 문구 하나가 빠졌죠, 지금. 자기 목숨을 얻는 자, 자기 목숨을 잃는 자, 잃을 것이요 얻으리라. 다 짝이 있는데 나를 위하여에는 짝이 없어요.
그러면 짝을 맞춰야죠. 무슨 문구가 빠졌습니까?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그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그 목숨을 얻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 싶은 말씀이 뭐죠? 자기를 위하여. 아니면 주님을 위하여. 왜 이 땅이 하나님과 불화하게 되었습니까? 왜 사람이 아버지와, 왜 딸이 어머니와, 왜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되었습니까? 자기를 위하여. 다 자기 때문에. 내 부모 사랑해요. 내 배 아파 낳은 내 아들, 내 딸, 내 새끼 내가 사랑해요. 내 일 내가 사랑해요. 내 뜻 내가 사랑해요. 가족들 사랑하는 것 같고 주님 사랑하는 것 같고 교회 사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마음 안에 내 거 사랑하는 거예요. 내 거. 내 부모, 내 새끼, 내 교회, 내 일, 내 방식, 내 뜻. 자기를 위하여 목숨을 얻으면 잃을 거다. 그런데 나를 위하여 네 자신을 잃으면 얻게 될 거다. 주님의 오신 결과는 분명 이 땅에 검을 던진 것과 같은 결과지만 양들이 이리 가운데로 보내질 때 우리의 손으로 받아야 할 검은 남을 찌르는 검이 아닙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나를 찔러버릴 말씀의 은장도예요. 그 말씀의 은장도로 그 검을 가지고 나를 찌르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부모님, 내 새끼들, 내 교회, 내 일, 내 방식, 내 뜻 여기 매여서 주님을 얻지를 못해요. 양들이 어떻게 이리와 싸워 이깁니까? 지지. 그러니까 맨날 내 거 지키느라고. 이 세상에 내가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아야 돼. 이거 생각하니까 세상에 가장 귀한 걸 잃어요. 천국과 지옥을 통치하시고 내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된 사랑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려요. 자기만 남고 악다구니만 남고 하나님의 은혜가 남질 않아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이렇게 어린 양이 세상으로 보냄받을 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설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양이 이리 떼 가운데 갔는데 어떻게 쉽겠어요? 이리 떼 가운데 보내진 양들의 숙명은 너무너무 어렵죠. 당연한 일입니다. 말씀 확인하시죠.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우리는 주님의 제자요, 또 이리 떼들 가운데 보냄받은 주님의 직분자들입니다. 저는 목사고 여러분들께서도 다 직분을 받으셨습니다. 이 직분을 비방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나를 위하는 사람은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막 거리끼게 행동해요. 나를 위해서. 그러지 말고 내게 던져진 그 말씀의 은장도 검을 가지고 나를 찌르고 나를 산산조각 내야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그래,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야. 날 보내신 분이 계셔. 내가 지금 화를 내면, 내가 지금 소리 지르면, 내가 날 위해 뭘 주장하면 난 하나님 일꾼 아니야. 많이 견디는 것과 못 견뎌, 못 견뎌. 자기를 위하니까 못 견뎌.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이게 이리 떼들 가운데 보내졌다 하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 저거 못 견디죠. 양들이 무슨 힘이 있어요? 저거 못 견뎌서 이 직분이 비방받는 언행을 해요. 제가 목사인데 제가 제 자신을 못 견뎌서 말씀으로 저를 찌르지를 않아서 목사 직분이 비방받도록, 저를 이 자리에 세우신 분이 비방받게 행동하고 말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부르신 분, 직분 주신 분을 위해 내가 산산조각이 나야 될 텐데, 그러면 내 안에 질그릇 안에 보배로 계신 예수님이 밝게 드러날 텐데, 내가 날 죽이지 않으니까, 내가 날 산산조각 내버리지 않으니까 예수님은 안 드러나고 나 자신만 자꾸 드러나요. 그래서 주님까지 비방받아요.
그러면 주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이 양들은 맨날 저렇게 수고롭고 매맞고 비방받고 난동을 당하는 고통의 삶을 살다가 너는 이제 죽으면 돼, 이렇게 사나요? 아니지요. 주님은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화평을 주기 위해서요. 거룩한 목적을 위해 우리를 이리 때 가운데 보내셨잖아요. 우리가 이 숙명을 감내하고 나를 산산조각 내면 내 안에 보배이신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곳마다 보배롭게 존귀하게 드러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어떻게 변하며 우리의 일터가 어떻게 변할까요? 그걸 설명을 해놓은 게 에베소서 오 장 육 장입니다. 말씀 확인하시죠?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해라. 이것이 옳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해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된다면서요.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된다면서요. 그 말이 아니라고요. 내 거, 내 거, 내 거 깨트리라고. 우리가 가정에 갔습니다. 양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은 지금부터 이천 년 전, 지금은 지식산업시대여서 연로하신 분들도 존중을 받습니다마는 이천 년 전 노동사회일 때는 연로하신 어른들은 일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늘 자식들에게 돌림을 당했어요. 필요가 없어. 일도 못하는 아버지, 엄마. 늘 밀어냈죠. 남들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이 양들이 그 가정으로 가면 힘 다 빠지고 능력 하나도 없는 아버지, 어머니가 말씀하실 때, 예, 대거리 하면 안 돼. 그냥 순종해야지. 아무 권위 없고 나한테 줄 거 없어도 예 하고 공경해야죠. 이게 양들이 만들어갈 천국 같은 가정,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가정. 내가 나를 가정에서 산산조각 낼 때 내 안에 보배이신 예수께서 드러나시고 천국이 드러날 겁니다. 근데 그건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이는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모든 아들, 딸들이 부모님 무시할 때 너희는 내 말 들어야 돼. 그러면 내가 내 이름 걸고 약속한다. 천국과 지옥을 통치하는 내가 약속한다. 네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고 있는 내가 약속한다. 네가 땅에서 잘 되고 잘 되고 장수할 거다. 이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쓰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요, 더 심각한 명령도 던지세요. 말씀 확인하시죠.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천 년 전 로마의 아버지들은 그리스의 스파르타라는 도시의 아버지들과 똑같이 행동했습니다. 아들을 기대했는데 딸이 태어나거나 아들이 태어나긴 했는데 약골이거나 병들었거나 장애를 가졌으면 본인이 직접 하든 노예에게 아이를 건네주든 이 아이를 버리거나 죽여버립니다. 다른 아빠들이 다 그래요. 세상의 이리떼들이 다 그렇게 살아. 그런데 주님께 보냄받은 양 같은 아버지들은 그렇게 살면 안 돼. 남들이 다 그렇게 살아도 아무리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아이를 가르치더라도 아이가 노여워하게까지 가르치면 안 돼. 다른 아버지는 죽이는데요. 다른 아버지는 때리는데요. 남들 다 그렇게 살아도 그 아들 앞에서 나를 깨뜨려서 아이가 노엽게까지는 다스리면 안 됩니다. 결국 또 나를 찔러야 되죠. 또 날 찔러야 돼. 그것보다 더 심한 게 남편에게 준 말씀입니다. 말씀 다시 확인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천 년 전의 아내들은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아내가 남편 옆에 존재하는 유일한 목적, 남편의 아들을 낳아주는 겁니다. 그것 말고는 아내의 존재 이유가 없어요. 남편이 성적인 친밀감을 누리고 싶을 때는 아내를 찾지 않아요. 길거리에 있는 수많은 창기들을 찾죠. 다른 남편들 다 그렇게 살아요. 아내는 새끼 낳아줄 때만 딱 찾아요. 그런데 그 이리 때 남편들 가운데 양의 남편 어떻게 해요? 내 옆에 붙여놓은 내 아내를 그 여자를 위해 나를 내어주기까지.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화평이 있습니까? 남편이 아내를 위해 자기 목숨을 던져버려요. 자기를 산산조각 내요. 아내 앞에서. 그럴 때 가정은 천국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걸 목적으로 내가 양 같은 너희를 이리 떼 세상 가운데 보낸다. 그러니 너는 뱀같이 지혜로워라, 온유해라. 그러니 너는 내 앞에 순결해라. 그럼 반드시 이 일은 이루어진다. 우리 일산교회 믿음의 가정이 천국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전히 양은 능력이 없잖아요. 이렇게 살려 해보지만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리 떼 가운데 이 일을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거다. 그렇게 여기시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 소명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너희 스스로를 산산조각 내려고 하면 바로 너희로 하여금 영접하는 자가 있게 해줄게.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게 해서라도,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에게 선지자의 상을 받게 해서라도, 제자의 이름으로 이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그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않게 해서라도 너희를 영접받게 해줄게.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영접받는 제자라. 이상해. 저 사람 개인을 보고 있으면 그냥 양이야. 저 사람 보고 있으면 맨날 자신을 깨트려버려. 저 사람 보고 있으면 얼마나 근심이 많고 얼마나 이름 없고 얼마나 능력 없고 가진 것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이상해 이상해. 저 사람만 보고 있으면 내가 자꾸 영접해주고 싶어. 저 사람 자꾸 동역해주고 싶어. 우리는 하나도 가진 게 없는데 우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조금 전에 고린도 후서 육 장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가운데 소명받았는지 말씀드렸는데 말씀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엄청난 영광을 약속하셨어요. 말씀 확인하시죠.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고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오히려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내가 주님을 위해 날 보내신 그 자리에 날 산산조각 내면 보배로우신 주님이 드러날 뿐 아니라 우리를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는, 보냄받은 자는 딱 두 자리에 머뭅니다. 먼저는 고통과 오해받는 자리입니다. 제자로 살아가려 하면 저 사람 참 어리숙해. 인생 진짜 재미없게 살아. 고통과 오해의 자리에 설 겁니다. 그러나 또 다른 자리 하나가 있죠. 가장 보배롭게 우리를 세워주시는 그 영광의 자리, 모든 것을 가진 자리에도 우리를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으로부터 훈련받은 제자이십니까? 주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제자이십니까? 주님을 위해 말씀의 은장도로 나를 찔러서 나 자신을 산산조각 내면 주님께서 보배롭게 드러나시고 우리를 보배롭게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찬송할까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한 번 더 찬송할까요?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환난 가난과 고난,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환난 가난과 고난 한 번 더 찬송하겠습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가 입으로 부른 찬송을 눈을 감고 귀를 열고 마음으로 듣겠습니다. 양이 이리 떼로 갔는데 당연히 환난 당하죠. 가난하고 고난당하고 수고로움이 있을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성도의 노래를 부르며 믿음을 지킵니다. 주님을 섬기는 일에 내 목숨 잃듯이 나를 산산조각 내면 진리의 말씀과 성령 날 인도하셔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실 겁니다. 남들은 양인 나를 볼 때 무명하게 봅니다. 죽음의 위기가 있습니다. 근심합니다. 가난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늘 아버지께서 유명한 자로, 참 생명 가진 자로, 기뻐하는 자로, 다른 이를 부요하게 하는 자로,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모든 것 가진 자로 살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화면에 기도의 제목을 받겠습니다. 어떤 고통과 오해 가운데서도 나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마침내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존귀하게 이 직분이 비방받지 않도록, 날 보내신 분이 비방받으시지 않으시도록 존귀하게 쓰임받을 것을 믿으며 살게 하옵소서. 홀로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의 외로움 얼마나 힘들까요? 위로해 주시고 속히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소그룹이 시작됐습니다. 말씀과 교제의 기쁨이 넘쳐서 가정과 일터에까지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북한과 우크라이나 땅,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주님 화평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